강력한 나라가 등장했습니다. 바벨론의 첫 번째 공격이 있었을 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왕은 남유다의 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갔어요. 여러분
히즈쇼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J키즈크루 친구들, 온라인으로 히즈쇼 예배를 드리는 J키즈크루 박준근 목사님이에요.
노래부터 할까요? 자, 너 그거 바로 One, two, let's go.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 친구야. 축복해. God bless you. 자, 발 빠르게, 더 빠르게. 자, 목소리 크게. 말씀.
예배자입니다.
오늘 기도는요, 경기도 평택 어부들의 교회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는데, 하늘샘교회 박가림 친구 준비됐나요? 남유다에서 활약했던 요원 바벨론이라는 나라였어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 맛있게 생겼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친구들이 야채만 먹고, 그리고 잠시 후
그리고 잠시 후 모습을 드러낸 오늘의 주인공.
어우, 등장음악이 있습니다. 오늘의 미션! 보니까 나이가 좀 많이 들었네요. 왕이 아닌 신이나 사람에게 절하는 사람을 사자굴에 어서 조서를 내리거라.
당장 진행시켜.
당장 진행시켜.
주일 오전 8시 공개됩니다.